이로다티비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로다입니다. 오늘도 우즈베크어 공부 한번 해볼까요?
네!
준비되나요?
네, 네, 엄마님!
십 분,
십 분!
on minut,
On minut!
전화, 우즈베크어로 telefon,
전화! Telefon!
바람,
바람!
우즈베크어로 shamol,
Shamol!
약속,
약속!
꼭꼭 약속해. 우즈베크어로 va'da,
Va'da!
꽃,
꽃!
우즈베크어로 gul.
귤!
우리 예쁜 꽃들 여기 다 모아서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?
네!
그래요, 믿어줄게요. 나만 사랑한다면 딱 한 가지만 약속해줘요. 내가 전화할 때 늦어도 십 분 내로 내게로 달려와요. 눈물 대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. 여자는 꽃이랍니다. 혼자 두지 말아요. 당신 가슴에 영원히 지지 않는 꽃이 될래요. 십 분 내로.